자, 이제 이거 무기 보조 무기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게 재료가 꽤 많이 들어가지. 보조 장비. 아, 일단 이거 하나 만들어 놓고. 야, 대성공 떠버렸네. 우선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보자. 차근차근. 이게 몇 개가 필요하죠? 이거 골드가 부족한 거 아니야? 아직 한참 부족하구나. 아따, 골드 엄청 들어가네. 아, 여기서 초대성공 한 방만 딱 뜨면 좋겠다. 아, 뜰 것 같습니까? 아, 제발. 나는 이거 꼭 이상하게 컬렉 같은 거 할 때 이런 것도 만들 때만 막 초대성공 떠버리고 이거는 한 번도 안 떴는데. 제발 하나만 주라. 제발. 제발! 아우, 진짜 나는 왜 안 주니? 에이, 너무하네 진짜. 쉽지가 않네요. 제발 이거라도 조금 쉽게 쉽게 가져가자. 아이, 골드가 야 또 없냐? 나 아까 골드 <laughs> 나 아까 있었잖아. 어. 아, 오십 개짜리 사자. 요놈의 골드 진짜. 아니, 나는 왜 대성공도 안 떠? 대성공 뜨면 나중에 뭐, 뭐 나중에 뭐냐 물려줄 수라도 있지. 이거는 뭐 그냥 터트려야 돼. 나중에 뭐 더 좋은 템을 끼더라도. 골드는 <laughs> 고투력 때문에 할 게 더 많아가지고 더 부족해.
아, 또, 또, 또. 또 깊어지기 시작하네. 아, 세 개, 네 개. 요것만 뜨겁지? 오, 됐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여기서는 공격력 띄워야 되지? 야, 에이치피는 안돼, 안돼. 아, 나 근데 이게 없잖아 지금. 아우씨, 이게 없는데? <clears throat> 어떡하냐 이거? 우리 그거 거기에 있나? <laughs> 쌍 에이치피. 야, 에이치피! 야, 이거 가져갈까 그냥? <laughs> 야, 이거 뻥투력 장난 아닌데? <clears throat> 아, 상자 뭐 하는 거 있어? 오, 여기 많이 있네. 스무 개. 뻥투력이 맛있긴 하지만은 안 돼, 이거는. 무조건 공격력 붙여야 돼. 스공 일단은 킵. 스공. 아, 그냥 공격력 붙으면 좋겠다, 씨. <clears throat> 어, 공 이십사? 오, 스공 max. 일단 쓰자. 일단 킵. 야, 천백구십 올라갔고요. 자, 해서 이제 요것들은 영웅 다 맞춰놨고, 이제 방어구도 맞춰야 되고 악스도 맞춰야 되고, 아직 갈 길이 멀다. 어, 장신구 이만 사천이면 살만하지 않나 이거? 이거 싼 거 같은데? 이거 하나 사가지고 귀걸이나 만들까? 그렇지, 살만하지 이거 이만 사천이면. 그럼 다이아 얼마 충전해야 돼? 어, 삼, 세 개, 삼십. 삼십만 원이 넘는 귀, 거의 한 사십만 원짜리 귀걸이네. 만들면은 십사 케이 귀걸이 하나 값이네. 요즘에 금값이 올라가지고. 내가 지금 귀걸이가 사 티어짜리여가지고 아마 이거에서 저거 영웅 귀걸이 끼면 꽤 많이 올라갈걸? 근데 문제는 또 이제 제작하려면 골드랑 또 재료가 엄청 들어간다는 거지. 재료가 빡세다, 재료가. 이제 좀 있으면은 크리스마스 다가오는데 귀걸이 하나 선물해주자. 아, 오늘 이거 선물해줬는데 이거 선물 너무 많이 주면 이거 버릇 나빠지는데. 아이, 하지 말까? 어떡하지?
아, 귀걸이 하나 선물해 줄까 말까 이거. 거의 한, 한 사십만 원짜리 귀걸이인데 다른 거 재료값 하면은 선물해 주자. 월드 대비해갖고. 우선은 거래소에서 골드를 조금 미리미리 긁어놓고, 골드 한참 부족할 거니까. 장신구 설계도 이만 사천 원 주고 큰맘 먹고 하나 합니다. 제작 귀때기 일단 요것도 만들어야 되고, 골드가 무지하게 들어가는구만. 아, 진짜 비싼 귀걸이다. 아, 제발 초대성공 별빛이 귀걸이. 난 지금까지 영웅템 제작해가지고 대성공도 뜬 적이 없어요. 무조건 성공밖에 안 뜨는데 좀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아, 제발. 자, 구탄판 들어가자. 아, 제발 초대, 초대성공 한 방만. 이게 만약에 초대성공이 딱 뜨면은 이게 빤딱입니다. 빤딱이 빛나는 거. 티어도 올라가고요. 더 좋은 거고. 가자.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아우, 씨, 진짜 씨. 아, 나는 왜 이런 이런 운이 없냐. 에이, 진짜 다 성공이야. 대성공도 없어. 대성공도. 제발 한 방에 떠라 씨. 아, 까비. 치명타. 스킬 치명타 좋고. 오, 일반 치명타 십사 좋구요. 오, 스킬 방어력 좋고. 자, 해갖고 이거 딱 갈아 끼면은 한 이천 올라갈까요? 아, 천사백. 아, 실망스러운데. 꼴랑 천사백밖에 안 올라가는데. 뭐 강화하면 더 올라가긴 하겠지만은 팔 강 띄우면. 다음 방송 때는 이거 각성을 좀 준비를 해가지고 사십이만 투력 한번 노려봅시다. 이것만 좀 마무리하면은 그래도 거의 근접하게 될 것 같아.